자, 스피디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십일 차 MSL 서바이벌 토너먼트. 그렇다고 해서 이 임동혁 선수와 김동주 선수까지 이렇게 스피디하게 할 필요는 없는데, 일단은 경기는 그렇게 짧고, 네, 짧게 그냥 마무리가 돼버렸습니다. 뭐 다시 한번 김동주 선수에게 주어진 기회, 그 패자부활전의 기회를 김동주 선수는 잘 살려야 될 테시고, 될 테고, 임동혁 선수는 이제 자신에게 온 기회를 살려서 바로 또 에, 저그라인 마진, 이주영, 박성준, 변은종, 김남기, 박태민 선수 이어서 일곱 번째 저그로 자리를 하면 되겠지요. 자, 이렇게 해서 일, 첫 번째 경기는 마무리됐고, 두 번째 경기의 주인공은 이제, 어, 그나마 좀 잔뼈가 굵은 두 명의 선수가 바로 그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변형태 선수와 송병구 선수인데요. 자, 아직 그 경기석에 착석하지 않은 모양입니다. 이 변형태 선수는 지금 현재, 어, 이번에 엠에스엘에 진출하게 되면 이제 두 번째 MSL 진출이 되게 됩니다. 예.
네, 송병구 선수도 마찬가지죠.
예. 자, 그 두 번째 노, 노크를 하고 있는 이 두 명의 선수. 과연 어떤 선수가 이제 그 이천칠 GOMTV MSL 시즌 원이라고 불리는 그 열한 번째 엠에스엘에 어, 진출하게 될 것인지, 예, 기대됩니다.
네. 명성으로 보면은 뭐 변형태 선수, 송병구 선수 모두 다 엠에스엘에 진출해서 한참 활동을 하고 있어야 되는 그런 선수인데도 불구하고, 아, 엠에스엘에 올라가기에는 성공을 거뒀습니다만은 엠에스엘에서는 아, 그다지 신통치 못한 성적을 거뒀기 때문에 예선까지 떨어졌다가 예선을 뚫고 올라왔습니다.
예. 예.
아, 그러면서 최근에 이제 변형태 선수와 송병구 선수 두, 선, 두 선수 모두 다, 아, 뭐 프로리그든 아니면은 뭐 다른 리그든 경기를 하는 것을 보면은, 아, 확실히 페이스가 좋다라는 그런 생각을 들게끔 만드는, 아, 예전의 기량들을 다들 찾아가고 있는 그런 입장이라서, 아, 이번 경기만큼은 좀 장기전, 아주 그 접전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셔도 될 것 같네요.
예. 자, 선수들이 아직 그 경기석에 앉아있지 않은 관계로 좀, 아, 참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사실 소식통이 요즘 워낙 발달해서 저희보다 더 빨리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이번, 아, 열한 번째 MSL 이제 스폰서는 바로 고음티비로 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천칠 GOMTV MSL 시즌 원으로, 아, 이제 열한 번째 엠에스엘이 진행이 될 텐데, 참 이 곰티비를 통해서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도 굉장히 많으시고, 그리고 지금 현재도 곰티비를 통해서, 아, MSL 서바이벌 토너먼트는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엠에스엘은 달려가는 일만 남아있고 선수들 뛸 일만 남아있어요.
네.
아주 그 잘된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리고 뭐, 이건 사담이긴 한데, 개인적으로 저는 티비를 거의 안 봅니다.
예. 예.
예, 뭐, 그렇게 되는데, 아무래도 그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요. 근데, 예, 곰티비, 어, 엠에스엘이 이렇게 열리고 나서부터는 이제 곰티비에서 서비스가 되기 때문에, 예, 참 보기도 되게 편하고, 예,
아, 예, 예, 예.
음.
네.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분명히 저 같은 분들 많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또 한 번 세대 차이를 느낀 게 저는 티비로 보거든요.
<laughs> 예.
아, 예. 저는 컴퓨터와 티비로 동시에 봅니다.
<laughs> 아, 예.
뒤에, 예, 뒤에 움직이는 좀, 그러니까, 티비로 움직이게끔 이렇게 만들어 놔가지고, 예, 그 뒤에서 티비로 틀어놓고 곰티비로 이제 뭐 개인 화면을 본다거나, 음.
아, 예. 음.
뭐 이랬던 그런 기억이 있네요.
역시 중간 세대라서.
전체적으로, <laughs> 예, 전체적으로 볼만한, 아, 공간이 이제 많이 이루어지게 되면은, 예, 엠에스엘도 이제 많은 여러분들이 아주 편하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 예,
<laughs> 네.
그렇죠.
그렇지요.
그렇습니다.
예, 더욱더 빨, 이제 많은 분들이 더욱더 편한 매체를 통해서 보시기 때문에 선수들에게도 또 자극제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경기 준비가 이제 착석을 했다는데 변형태 선수와 송병구 선수 얼굴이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제 뭐 두 선수 모두 다 엠에스엘에 갈 수 있고, 예, 발키장 들어간 두 선수 모두 다 탈락할 수 있습니다.
예.
자, 변형태 선수가 두 번째로 엠에스엘의 문을 두들깁니다.
변형태 선수 예선 일 조에서 본선 진출에 성공을 했죠. 아, 사 강에서 엠씨게임 히어로의 민찬기 선수를 이 대 일로, 그리고 결승에서는 삼성전자 칸의 최홍희 선수를 이 대 영으로 꺾고 올라왔습니다. 변형태 선수는 이천육 년 시즌에 아주 몰, 몰라보게, 예, 발전한 그런 그 테란 유저인데요. 아, 그 이후에 약간 뭐 엠에스엘에서는 주춤했습니다만은 최근 열린 프로리그 내에서는 오영종 선수를 상대로 아주 엄청난 물량, 그리고 아주 기가 막힌 타이밍 이런 것들을 선보이면서 프로토스전에서 압승을 거둔 바가 있기 때문에, 예, 확실히 오늘 송병구 선수와의 대결도 자신 있다라는 마음가짐 가지고 있을 겁니다.
아, 어떤 전투를 또 펼쳐줄지 상대입니다. 송병구.
예, 송병구 선수 예선 이십이 조에서 본선 진출에 성공했는데요. 어, 유광준을 이 대 영으로, 박영훈을 이 대 영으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케이티에프 매직엔스의 박정석을 이 대 영으로 육 전 전승으로 예선을 통과했습니다.
어이구, 이 대영, 이 대영, 이 대영.
뭐 이천육 시즌이 시작되었을 때 관계자들이 뽑은 최고의 기대주 하면 송병구 선수가 첫, 첫 손에 꼽혔었는데 사실 이천오 시즌보다 성적이 더 안 좋았어요. 그런데 최근에 송병구 선수 어떤 변화를 겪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프로리그에서도 좋은 경기 보여주고 있고 팀 내 자체 랭킹전 부동의 일 위라고 하니까, 예, 뭐 오늘 서바이벌 리그는 자신감만 갖고 임한다면은 확실히 진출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예, 바로 오기 전에 박정석 선수까지 이 대 영으로 딱 누르면서 올라온 송병구 선수.
네.
네, 참 재밌는 것이 앞선 일 경기는 모두 다 한 명씩만 진출해 있는 팀, 아, 팬테크와 한빛의 경기였는데 이제는 뭐 보면은 다섯 명씩, 그러니까 네 명씩 이미 진출해 있는 팀 씨제이와 삼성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예.
공교롭습니다.
전체적으로 두 선수가 좀 공통된, 공통된 사항들이 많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팀 간의 어떤 그 진출자, 아, 인원도 지금은 현재 똑같고요. 그리고, 어, 이제 원대일 듀얼 방식 통산 전적을 봤을 때 송병구 선수가, 예, 구 승 오 패거든요. 육 회 중 사 회 통과를 하면서, 예, 맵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스피디하게 진행해보도록 할까요? 롱기누스 투에서 싸웁니다.
예, 롱기누스 투에서는 이제 뭐, 아, 최근에 프로리그에서 뭐 김택용 선수와, 아, 프로리그가 아니었네요. 어, 듀얼 토너먼트에서 아, 김택용 선수와 전상욱 선수의 경기가 있었는데, 일단은 프로토스가 아, 앞마당 확장 기지를 가져가고 기습적으로 다크를 쓰면서, 아, 다른 곳에 확장, 다시 이제 미네랄 확장 이런 식으로 가져가고 이 센터 싸움에서 무모하게, 에, 병력을 소비하지 않고, 아, 시간을 끄는데 성공을 하니까 아비터가 나오면서 결국, 아, 리콜로 경기를 끝내버리는 아주 그, 아, 수순상으로 안정적인 경기를 김택용 선수가 한번 선보인 바가 있거든요. 에, 그렇다면 운영에 자신 있는, 에, 송병구 선수도 바로 그 김택용 선수가 보였었던 그 빌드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서 또 활용할 만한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요즘 앞마당에 그, 그러니까 게이트웨이 없이 빠르게 더블, 어, 더블을 가져가게 되면은, 아, 다른 방송, 그러니까 듀얼 토너먼트에서 이영호 선수가 했듯이, 아, 테란이 그 센터에다가 팔 barracks을 하고 시즈러시가 들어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에, 확실히 이제 프로토스가 병력은 뭐 zealot 한 기만 뽑고 무너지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빠른 확장 기지보다는 일단은 예전에 사용이 됐었던 two gateway를 먼저 올리고 나서 dragoon 세 기 뽑고 앞마당 확장, 그 이후에 그 운영을 생각을 하는 좀 안정적인 출발을 테란을 상대로 보여줄 필요 있다고 봅니다.
예. 예.
자, 어, 뭐 변형태 선수, 송병구 선수 이제 차세대 어떤 각 종족의 선두주자라고 불릴 수 있는 선수들인데, 예, 그렇게 위해서는 이번 에, 이천칠 GOMTV MSL 시즌 원에 딱 에, 좋은 출발을 해서 시즌 투, 시즌 쓰리까지 쭉 또 가서 명성을 날려야겠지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뭐 아까 드리던 말씀 잠깐 또 드리자, 드리다 보면은 이제 one day duel 방식 통산 전적을 봤을 때 두 선수가 똑같습니다.
예. 예.
승률이. 네, 송병구 선수가 육 회 중 사 회 통과 승률이 육십사 점 삼 퍼센트, 그리고 변형태 선수가 십일 회 중 팔 회 통과해서 육십사 점 삼 퍼센트.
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주, 아, 뭐, 그러니까 듀얼 방식에서 통과하는 어떤 승률도 똑같고 최근에 기세도 좋기 때문에 이번 경기 장기전, 중장기전 이상으로 재밌는 경기 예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런 방식에 모두 강한 선수들이 또 그런 방식에 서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변형태 선수, 송병구 선수, 예, 뭐 두 선수 모두 다 진출할 수가 있습니다. 변형태 선수를 응원하고 계신 치어풀인 것 같은데요.
예.
어, 엠에스엘에서 아침을 모습이, 예, 나의 게임에 빠져볼래요.
<laughs>
송병구 선수 이기고 MSL 올라갈 테니 변형태 선수인데, 변형태 선수 같지 않고 웬 여자분 같은, 굉장히 변형태 선수 저렇게 하는 게 이쁘네요.
예, 합성.
저만 그렇게 보는 거 보고 있는 건가요?
저, 예, 스타일, 저런 스타일 좋아하시나 본데요.
<laughs> 아니요, 저 개인적인 취향은 아닙니다.
<laughs> 예. 네.
송병구 선수의 모습도 이렇게 이천칠 년 사월 십구일 오늘입니다. 우아한 진출. 그럼 저것은, 에, 바로 같은 성씨를 가지고 계신
그러게요.
예.
<laughs> 예.
오늘 공통점이 뭔가 있나 일단 관계 맞습니다.
<laughs> 예.
송병구 선수의 모습입니다.
네.
저거는
<laughs> 예, 같은 성씨.
예, 오늘 우아하게 말 그대로 진출할 수 있을지.
네.
변형태 선수가 근데 <laughs> 우아하게 안 만들고 올라가더라도 그냥 진-, 진흙탕 만들어 거기서 땀 뻘뻘 흘리면서 올라가게 만들 것 같은데요.
음, 네.
예. 변형태 선수가 아직 조인이 되지 않았습니다.
네.
네.
예.
변형태 선수의 그런 어떤 장비를 점검하는 모습이 화면에 잠깐 보였었는데,
예.
네.
예. <laughs>
송병구 선수가 참 예전에는 그, 그러니까 새롭게 시-, 어, 이제 송병구 선수가 신인으로 데뷔를 해서, 아, 이렇게 이제 팀 단위 리그에 나섰을 때 확실히 아주 그 신인답지 않게 침착하고 그다음에 운영도 매끄럽고 이런 것으로 승률도 굉장히 높았었는데 그 이후에, 아, 송병구 선수가 뭔가 임팩트 있는 경기를 하지 못하면서 너, 너무 좀 무난하게 패배하는, 예, 이런 양상이 또 이천육 년 후반부에는, 아, 계속 됐거든요.
예.
바로 그런 모습을 이번 시즌 들어서는 좀 많이 극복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운영도 많이, 예, 예전과 같은 그런 모습을 아, 보이게끔 됐고, 어, 그렇기 때문에, 예, 송병구 선수의 방패와 아주 공격적인 이 변형태 선수의 창이 맞붙는 그런 대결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송, 예.
송병구 선수는 특히 이번 이천칠 시즌을 맞이하는 각오가 남다를 것 같아요. 뭐 아까도 짤막하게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선수, 그 송병구 선수가 이천육 시즌을 빛낼 최고의 기대주로 손꼽혔었거든요. 그런데 이천오 시즌보다 이천육 시즌 성적이 오히려 더 안 좋았단 말이에요.
예, 그런 부분을 겪으면서 송병구 선수도 나름대로 마음고생도 굉장히 많이 했을 거고, 내가 무엇이 부족한가 뭐 그런 것에 대한 자기 고찰, 반성 이런 것들이 계속 이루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다가 또 이제 해가 바뀌면 사람이 대부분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뭔가에 임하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또 첫 출발선, 개인 리그의 첫 출발선에 있는 어, 이 MSL 서바이버 토너먼트라면은 확실히 송병구 선수가 자신이 어떻게 변해왔는지, 어떤 그 변화를 겪고 있는지 보여줄 수 있는 좋은 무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신삼대 프로토스라는 이름이 붙어 있었던 송병구 선수, 뭐 이제 그것이 신자를 붙이기는 좀 이제는 좀 약간 어색해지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렇죠. 사실 뭐 신, 신 삼 대 프로토스라고 불렸었던 선수들이 있었는데 어디론가 다 사라지고, 사실 김택용 전성시대거든요. 사실 프로토스 유저 하면은 김택용 뭐 그리고 꾸준한 성적 보여주고 있는 강민 선수 요 정도 꼽힐 수 있는데, 이게 사실 프로게이머 입장에서 굉장히 자존심 상하는 일입니다. 자신이 뭐 삼 대 프로토스다 뭐 삼 대 테란이다 이런 라인에 꼽혔었다가 어느샌가 팬들의 평가에서 쫙 빠져나가 있으면은 굉장히 좀 예, 분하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그런데 이제부터 좋은 성적을 내면 송병구 선수에게 그런 칭호가 다시 붙을 수가 있어요.
그렇죠. 만약 그것이 이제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하면 정말 말 이제 신삼대, 신삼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어, 퇴색돼버린.
네.
자, 뭐 신이랑도 한 번 주어지는 건데 그걸 잘 살려서 이제 가는 선수가 있는가 하면 이제 합류해야겠죠. 송병구 선수.
예, 송병구 선수가 그래도 이천육 년 시즌 전체적으로 종합 승률을 봤을 때 사십오 퍼센트의 승률을 보이고 있지만, 예, 그 중에서도 테란전만큼은 성적은, 성적이 좋습니다.
네. 예.
아, 그러니까 지난 시즌 이천육 년 시즌에 저그전과 프로토스전에서, 어, 승률이 굉장히 낮았지 테란전만큼은 어느 정도, 어, 일반적으로 좀 잘하는 그런 승률을 보유하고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변형태 선수를 상대로 좋은 경기 하리라고 봅니다.
네. 자, 변형태 선수 모두 준비가 끝난 모양입니다. 예, 장비 약간 좀 사고가 있었던 것 같네요. 자, 변형태 선수와 송병구 선수의 경기도 오늘 두 번째 경기입니다. 감상해볼까요? 자, 십일 차 MSL 서바이버 토너먼트 오늘 두 번째 경기. 변형태 선수와 송병구 선수의 경기입니다. 잠깐 예, 장비상에 에러가 좀 있었다고 합니다. 변형태 선수의 드라이버 상에 마우스 드라이버가 좀 날아갔다고 하네요. 하지만 이제 준비 끝났고요. 변형태 선수 자신의 기량을 십 분 발휘한 일만 남았습니다. 변형태! 자, 그리고 변은종, 허영무, 박성원, 이성은에 이어서 다섯 번째 MSL 리그가 될 수 있을지 삼성입니다. 카나에서 말이죠. 송병구 선수입니다. 두 선수의 경기 이제 곧 시작되겠습니다. 자, 지켜볼까요? 롱비의 스코어에서 말이죠.
자, 변형태 선수를 만나고 계십니다. 열한 시에 있는 변형태 선수를 만나고 계세요. 이번에는 probe가 나가고 있는 송병구 선수의 모습을 만나고 계십니다. 일곱 시에서 probe가 일찌감치 출장을 떠납니다.
음.
바로 그것도 열한 시 쪽을 향해서 출발하고 있는 송병구 선수의 probe.
아, 예. 일단 센터 게이트를 할 생각인 것 같아요.
선을
네.
예.
찌르네요.
센터 barrack을 하는 테란들은 많았었는데, 센터 게이트를 하는 프로토스는, 예, 뭐, 박영민 선수 정도밖에 생각이 안 나거든요.
그렇죠. 게이트도 한참 지나갔어요. 네. 자, 시작과 거의 동시에
야, 이거 뭐, 센터도
이거는
올라가서, 야,
아니고,
남의, 남의 집, 남의 집 게이트인가요?
이거 이게, 묘한 지역. 아,
어, 예, 그럴 수도 있겠는데요.
오, 알고 열한 시에 확인 안 했는데?
예. 예.
미네랄 끄트머리 볼 겁니다.
예.
미네랄 끄트머리 보고 미네랄 천오백이 아니면, 예, 천사백칠십육인 거 걸렸다!
자, 슬쩍 보고, 난입 게이트!
야, 뭐, 뭐, 진짜, 예.
난입 게이트, 난입 게이트, 야!
예.
자, 지금, 우리 집 안에 도둑이 들어와 있는지 모르고, 우리 안에 귀신이 있는지 모르고, 자, 그러면, 자, 입구 쪽에 지금 문 걸어 잠그고 안에 들어와 있는데,
예. 예. 예, 바깥쪽에 나가서 짓는 barracks가 최근에 많이 활용이 됐기 때문에 오히려 변형태 선수는 그것을 아, 역이용해서 오히려 그러니까 좀 안정적으로 뭐 barracks를 짓고 앞마당을 바로 간다거나 혹은 앞마당부터 가는 이런 그 경기를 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아, 예.
야, 근데 한 번에 찼습니까?
그러게요. 예. 만약에 한 번에 찾지 못했으면은, 예, 입구 지역에 서플라이가, 서플라이가 지어지는 타이밍에, 어, 송병구 선수가 들어와야 했을 수 있기 때문에 타이밍상, 예.
예. 예. 예.
예.
두 개 더.
지금 이 전략을 마음먹었다고 하더라도 사실 실행하기가 좀 껄끄러웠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송병구 선수가 원하는 대로 딱, 딱 맞아 떨어지고 있네요.
네.
사실 저 구석에 뭐 있을 거라고 상상하기 쉽지 않잖아요.
야, 이거 그냥 한 방에 끝나겠는데요. 이거는, 이거는 정찰할 수가 사실 없을 뿐더러 본, 자기 본진을 왜 정찰합니까?
그렇죠.
예.
그리고 이런 어떤 플레이가 만약에 공식전에서 나왔었다면, 많이 나왔었다면은, 어, 분명히 변형태 선수도 거기에 대한 서치라든가 뭐 이런 것을 했을 겁니다.
예, 예, 예.
하지만 그것이 아니기 때문에 송병구 선수의 이런 도발적인 전략은 먹혔다라고 보는 것이 지금은 맞는 거죠.
지금 송병구 선수 표정 관리하고 있을 것 같아요.
이미, 이미 팔, 구십 퍼센트는 먹혔다라고 봐도, 예, 무방할 정도로 지금 상황이, 예, 굉장히 변형태 선수에게 좋지 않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런데다가 변형태 선수가 에스씨브이 정찰을 barrack을 다 짓고, 예, 천천히 왔, 천천히 나가고 있는데,
아, 세시간에요. 야, 이, 어디서 나온 거야, 이거?
자, 이게 뭔가 했을 겁니다.
깜짝 놀랐어요, 나!
예.
그 팩토리 짓고 있고 머리 하나 있는데, 이 머리 되죠, 삼 머리 되죠, 오 머리 되죠, 머리를, 아, 저기, 뭐, 저기, 뭐, 질렀대죠? 난리 났습니다!
예.
문 걸어 잠그고 있는데 집 안에 있어요, 여기, 여기! 우리 집 안에!
two zealot 됐죠?
야, 이거는, 예, 뭐, 진짜 막기가, 예, 막기가 불가능할 것 같은데요.
피해 막습니다.
예. 또 zealot 관리 이런 식으로 잘하고, 예, two gateway가 그냥 올라가 버렸기 때문에, 아, 이거는 뭐, 예, 변형태 선수 입장에서는 마린 컨트롤 계속 해가면서
아, 삼질러.
예.
마린은 오랫동안 살리고 있습니다만은,
그리고 또, 예, 자원이, 자원이 안 돼요. 자원이 이렇게 계속 나오면은 vulture 꾸준히 찍어낼 자원도, 예, 지금 굉장히 힘들 것 같거든요.
그렇죠.
에스씨브이 다 죽어나가고, 예, 지금.
와, 지금 어디서가 계속 꾸벅꾸벅 기어 올라오는 zealot들을 보면서 저항을 금치 못할 변형태 선수 송병구가 이렇게, 이렇게 쉽게 변형태를 꺾는단 말입니까?
네.
예, 롱기누스에서는 대부분 뭐 장기전 생각하기 마련이고, 그리고 이제 뭐 실제로도 그런 경기들이 더 많이 나왔, 많이 나왔었는데, 예, 이런 식으로, 예, 공식전에서 안 보이던 그 전략, 전략을 이런 식으로 시도를 하니까 변형태 선수 입장에서는 예전에 예습이 뭐 안 됐기 때문에 지금 당장, 아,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풀기가 좀 힘든 거죠.
어.
예, 뭐, vulture가 나와서 뭐, 컨트롤 정말 열심히 하면은 zealot을 잡을 수도 있, 잡을 수도 있습니다.
아하, 예.
하지만, 이후엔 dragoon 나오거든요.
dragoon 나오죠.
예.
예.
자신, 그 안방 안에 있는 게이트에서 dragoon이 나와버리면,
야, 분노의 수비!
예, 마지막으로 이게, 이게 처음, 첫 러쉬를 가는 거죠.
자, 저걸로 끝내지 못하면 사실상 변형태 선수, 야, 이게, 아, 저, 저, 잠시 후 나올 dragoon은 어떡합니까? dragoon 아직 안 나왔죠? 근데 곧, 뭡니까? 뭐죠?
예, 뭐, 그냥 움직였었던 것 같네요, 지금은.
네,
예.
뭐, 사실 본, 상대 본진 안에 들어가도 probe 뭉치고 이러면은 숫자 면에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못 이깁니다.
그러네요.
자, 둘러싸인 vulture 잡히고, 팩토리 불 꺼졌거든요.
아, 잡혔어요.
남은 거 에스씨밖에 없어요!
그렇습니다.
시제! 스피디한 MBC, 스피디한 진행, 스피디한 경기 마무리. 송병구 선수가 가담해줍니다. 사 분 사십 한건 던져버렸어요. 사 분 사십 초. 이렇게 일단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됐을 때 승자전과 패자부활전 이렇게 온 선수가 얼마나 독기를 보고 경기를 펼치겠, 펼치겠습니까? 송병구 선수가 승자전에 가서 임동혁 선수가 맞상대 변형태 선수 패자부활전으로 가서 김동준 선수와 패자전을 벌입니다. <laughs> 예, 참.
네. 송병구 선수가, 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에, 상대방의 본진 안에 들어와서 게이트웨이를 지은 것은 예전에 MBC 게임에서 펼쳐졌었던, 어, 경기 중에 라이드 오브 발키리스에서, 예, 한번 경기가, 그런 경기가 나왔고, 그리고 송병구 선수가 방송에서, 아, 그 이후에는 처음 쓴 걸로 저는 기억이 되거든요.
꿈에도. 예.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송병구 선수가 자주 보여주지 않는 전략인데다가 전략 자체도 거의 안 나오는 이런 그 예선에서나 가끔 나오는 이런 그 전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형태 선수가 거기에 대해서 대비를 할 수가 없었죠. 자주 나왔으면은 한두 번이라도 최근에 나왔으면은 본진 안에 정찰을 해보면서 확실하게 대비를 해보겠는데 그러지 않았었기 때문에, 예, 확실히 대비를 할 수가 없어서 그냥, 예, 송병구 선수의 전략에 당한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칸에 저런 전략을 즐겨 쓰는 선수가 있죠.
네.
박성훈 선수. 예, 박성훈 선수의 어떤 영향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예.
이거 한번 해봐.
<laughs> 딱 한 번이요.
괜찮아. 이거 확실히 진짜 오십 퍼센트 확률이니까 진짜 뭐 들어갈 때 걸리지만 않으면 백 퍼센트 통한다.
예.
이런 식으로 예, 박성훈 선수가 또 송병구 선수에게 얘기를 해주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 어쨌든 삼 인용 맵이니까 정찰이 성공할 확률은 오십 퍼센트 아니겠습니까?
아.
정찰 성공만 한 번에 되면은 무조건 통한다라는 걸 생각을 해봤을 때는 만약에 한 번에 정찰 못했으면 본진 안에 pylon 짓고 플레이했을지도 몰라요.
네.
예, 뭐 이런 여러 가지 변수를 모두 다, 어, 준비해온 송병구 선수, 이번 경기는 전략의 완승이었다라고 정리를 하는 게 옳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생각해보니까 예선전에서 그 지금 케이티에프 매직앤스 팀의 이영호 선수를 상대로 박성훈 선수가 한번 썼던 것 같기도 하네요. 예, 맵이 지금 이 롱기누스였던 걸로 저는 기억이 나는데 일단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여하튼 뭐 박성훈 선수의 영향인 것은 분명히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오늘 테란, 김동주, 변형태 이 두 선수가 한 방에 펀치 다 쓰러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쓰러뜨리고 올라온 선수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아마 그렇게 쉽게 경기가 마무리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임동혁 선수와 송병구 선수의 경기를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